안녕하세요. 처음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관우 목사입니다. 오늘 눈꼽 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예, 일상을 시작하는 어, 시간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의 시작점을 어, 말씀, 우리 설교했던 대로 어, 주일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시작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힘으로 어, 여러분의 일상을 잘 풀어내시는 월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사야 말씀 사십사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말씀, 꽤 긴 말씀인데요. 음, 회복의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을 해주면서 존귀함을 어, 얻을 자녀들이라고 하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음, 일 절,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했습니다. 어, 야곱이란 표현과 이스라엘의 표현, 또 그 뒤편에는 또 야곱이란 표현과 여수룬이란 표현을 합니다. 이제 야곱은 예전에 예수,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 선택하는 그 선택하는 과정 중에 야곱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 백성들을 낳게 했잖아요. 그 과정들을 얘기하고, 또 여수룬이란 표현은 이제 예전부터, 어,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는 애칭입니다. 애칭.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든이를 까꿍이라고 부르는데, 까꿍이 같이 그런, 어, 굉장히 관계가 돈독한 사이에서 나오는 그런 애칭을 말하는 거죠. 야곱도 그렇고 이스라엘도 그렇고 여수룬이라는 표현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자신과 이스라엘이 이렇게 굉장히 관계가 깊다라는 것을, 어, 스스로 예수, 하나님께서 얘기해 주신 거죠. 그래서 오 절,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음. 이사야가 풀어낸 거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주의 영으로 얘기하는 과정 가운데 한 사람은 여호와께 속했다 그러고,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 그러니까 이런 애칭들로 부를 것이고, 한 사람은 그 속하였다는 것을 손으로 기록하는 과정을 보일 것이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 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지 그것들을 몇 차례 몇 번 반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얘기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기록할 만큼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이 애칭들이 그에게 하나님의 관계의 깊은 어, 관계를 얘기하는 거니까 그것이 어, 많은 열방 가운데 이제 주님께서 존귀히 여김을 받을 만한 조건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관계성은 쉽지 않은 관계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인간이 할 수 없는 관계가 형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우리를 그분의 자녀 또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이죠. 더 좀 나아가서 신약에서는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십자가로 구원받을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확신함을 받았잖아요. 주님의 그 양자됨을 선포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 관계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이지만, 결국에는 그 관계 안에서 우리가 정말 주님이 주시는 그 백성으로 살아갈 때 이것이 쉽지 않은 영광의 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에 세상에는 존귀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말씀합니다. 이런 백성에게 육 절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엔 다른 신이 없느니라. 팔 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듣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지 않겠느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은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과 마지막입니다. 실은 여러분, 하나님이 처음을 시작하셨고 마지막을 찍는 것이지만 이 모든 그 사이도 주님께서 꽉 채우시는 주님의 역사이고 주님의 세계입니다. 그것을 아는 자들이, 그것을 아는 자들이 두려움이 없고 겁내지 않는 것이죠. 어, 중간중간에 우리의 삶의 모습들 중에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어, 실은 여러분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허탄한 우상을, 어, 세우는 인간들의 허무한 노력들을 얘기하는 것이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 중간들을 채우지 못하는 인간들의 만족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처음과 마지막 그 중간의 모든 것임을 인정할 때에 나오는, 어, 것임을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세계, 주님의 세계를 살아갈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나의 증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
여러분, 하나, 이 세계는 처음과 마지막을 찍으신 주님이시지만 이 가운데도 쫙 모든 것이 꽉 주님으로 채워진 주님의 세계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눈을 뜨고 볼 때 결국에는 하나님의 세계, 두려움이 없는 하나님 나라를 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가운데 꼭 어, 이런 주님의 세계, 주님으로 꽉 찬 세계가 펼쳐지길 바랍니다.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나오는 그런 허탄한 우상들을 만들어내며 여러분의 인생 안에서 그것들을 잡고 즐기며 또한 의지하고 숭배하는 그런 인생들이 아니라 주님의 세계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는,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꽉 찬 그런 인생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감사하며 이 말씀으로 서로가 잘 살아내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